왜? 왜 때문이죠? <laughs> 왜죠? 빨리 소개해주세요, 재료.
아, 나 못해요.
왜요?
그런 거 못해요. 아, 됐어요.
계란말이.
계란말이 아니에요.
그럼요.
계란피자.
아, 계란피자. 아, 계란말이 아니고.
계란피자예요. 집에서는 이런 거 넣지도 않아요. 집에서는 딱 계란, 피자 치즈 딱 이렇게만.
어.
집에서는 딱 요렇게만 사용합니다.
아, 네네.
집에서는 딱 요렇게만.
오케이, 오케이.
나머지 이런 건 다 촬영용, 데코.
음.
데코, 데코. 쓸데없는 데코. 아니, 쓸데 있지, 쓸데 있지.
예쁘다, 이렇게.
됐지? 응.
음.
됐어요? 이제 거의 뭐 이제 다 끝났죠 뭐. 사실 이거 다 필요 없는 준비 과정이에요.
괜찮죠.
다 빼도 돼요 이거. 안 해도 돼요.
그지, 그지. 이거 빨리 돌리고, 여기.
집에서는 저는 하진 않아요. 네. 있어 보이게. 집에서는 바로 넣지만 이렇게 돼.
있어 보이게.
<laughs> 있어 보이죠 좀.
음. 아, 이거 음식, 이거 소개를?
근데요. 네네.
음.
할 필요 없죠?
뭐, 해요.
부끄러우니까요. 혼자 있을 땐 주절주절 하게 되는데요. 또 맹씨가 있으니까 또 좀 그러네요. <laughs> 왜 맹씨에 빵 터졌어요?
맹이도 아니고 나 맹씨예요?
<laughs> 재료가 너무 많아요.
많지, 많지.
투머치예요. 너무 많네요.
어.
저 손 닦고 왔어요.
네, 안 씻어도 돼요.
어차피 우리가 먹을 거잖아요.
이게 뭐.
그래. 이게 잠깐만.
실에 있는 건 괜찮은지 모르겠네.
얘는 또 빼야 되겠다. 얘 어차피 지금 필요가 없다.
요리 처음 해보시는 것 같은데요? 이거 못 하시는데요, 지금?
왜 안 되죠? 다 이게 됐다. 아, 됐다.
됐다.
아. 깔끔하게 하고 싶었는데 안 돼요. 됐다, 됐다, 됐다. 엄마!
수상한데요? 오늘 요리 처음 하신 것 같은데요?
아니에요.
이걸 먼저 이렇게 하는구나.
네네, 하고요. 바로 잘라서 넣어야 되나 봐요.
그래야 되겠네.
<laughs> 이게 뭐야?
그래, 걔네 어차피 또 녹으면 다 한데 뭉쳐져.
그러니까요.
맞아. 펼치기만 하면 되지. 와, 벌써 예쁜 소리가 막 나요.
자, 잠깐만요.
<laughs> 네.
네. 여러분 끝이에요.
끝!
끝났어요. 이제 저거 피자 치즈 녹고 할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.
얼마나 기다리면 돼요?
피자 치즈 녹을 때까지요.
하나, 둘, 셋, 짜잔!
짜잔! 됐어, 됐어.